안녕하세요. 강남통쾌의원 원장 김정주입니다. 오늘은 그 흔하디 흔한 허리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 허리 통증이라고 그러면 되게 이제 디스크가 유명하니까 디스크가 아닌가 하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기본적으로 디스크는 만성질환이고 퇴행성이라고 노화가 진행이 되어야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허리가 아프다고 오시는 분들 중에 디스크인 경우가 한 반 이하 정도 됩니다. 그럼 나머지 한 절반 이상은 대개 근육에 의해서 발생되는 문제들인데, 근육에 의한 문제들은 사실 뭐 어떤 한 근육에 의해서 생긴다기보다는 상호보완적으로 서로 영향을 줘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고, 예를 들어서 요쪽에 의해서 요기 부위에 여기를 자극해서 생기는 흉요추부 접합증후군이라고 그런 양상의 통증이 있는데요. 요거 두 개뿐만의 문제가 아니라 요 앞에 대요근도 같이 작용을 해가지고 서로 간에 영향을 줘서 무리를 주기 때문에 딱 한두 군데만 치료해서는 조금 무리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허리 통증 같은 거 치료를 할 때 저희가 주로 이제 근육 부위에 대해서는 주사 치료 같은 거 하고 하지만, 결국에는 만성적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 반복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예 그냥 도수치료를 해서 온 근육을 다 이렇게 치료해 놓는 게 좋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 운동이라든가 아니면 바른 자세, 이런 생활 습관의 교정이 기본이 되어야만 어느 정도 통증을 많이 줄일 수 있고 거의 없앨 수 있는 단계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구분하는 거는 너무 좀 어려워서 허리 통증이 있으시다 그럼 병원에 오셔가지고 검사 받으시고 나머지 치료 받으시고 어떻게 할지 상의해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